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네, 착석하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10명의 나병 환자가 나옵니다. 10명의 나병 환자. 이 나병은요, 정말 무서운 병이죠. 그 시대 때는 치료 불가능한 병이었고 아주 그냥 하루하루 죽어가는 병이죠. 살아있지만은 몸이 썩어가는 병. 그래서 결국 죽어가는 병. 그게 나병입니다. 나병에 걸리면요, 이 감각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길을 걸어가다가 못이 바뀌잖아요. 우리 같으면 아야 하면서 주저앉지만은 이 나병 걸린 사람은 그 감각이 없어요. 그래서 그 못이 바뀐지도 모르고 그냥 걸어가다가 병이 옮아서 발을 잘라내야 되는 그런 일도 벌어진다고 합니다. 이 나병을 한센병이라고도 하죠. 한센이라는 사람이 나균을 제일 먼저 발견했다고 그 이름을 붙여서 한센병이라고도 합니다. 우리나라 순 우리나라 말로는 문둥병이라고 하죠. 몸이 문드러지는 병이다. 그래서 죽는 병이다. 무서운 병이다. 그래서 문둥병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살았지만 하루하루 죽어가는 병이 나병입니다. 그런데 이 죽어가는 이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님이 그 마을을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내려와서 예수님을 만나서 10명 다 치료받는 그런 기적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단 한 명만 육체도 치료받고 영혼도 치료받는 그런 더 큰 기적을 맛봅니다. 다른 사람들은 몸만 치료받는 그런 기적을 받았지만은 이 한 사람은 예수님께 돌아와 구원까지 받는 그런 더 큰 기적을 체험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른 사람들보다 더 큰 기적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많은 기적들을 체험합니다. 하지만 이번 한 주 더 큰 기적을 받으시는 그런 놀라운 한 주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려고 하면요, 온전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온전한 믿음.
12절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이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이 나병 환자 10명이 함께 모여서 예수님 앞에 나왔다는 것은 이 사람들은 나병에 걸린 사람 중에서 증세가 아주 심한 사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율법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13장 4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살아가다가 내가 나병에 걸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가족들과 떨어져야 됩니다. 그 마을에서 쫓겨나야 됩니다. 그래서 산 위에 있는 굴이라든지 움막이라든지 그런 곳에 가서 혼자 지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증세가 심해지잖아요. 그러면은 끼리끼리 모입니다. 증세가 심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함께 돌봐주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은 감각이 없기 때문에 살아가다가 기가 떨어졌는지 모르는 거예요. 피가 흐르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서로 돌봐주기 위해서 함께 모여서 살기도 합니다. 또한 이 사람들은 부정한 사람으로 이렇게 여겨졌기 때문에 자기가 거하는 거처에 다른 사람이, 일반 사람이 지나가게 되면요, 크게 외쳐야 됩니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저는 부정한 사람입니다. 저는 부정한 사람입니다. 가까이 오지 마십시오 라고 외쳐야 됩니다. 이 사람들이 어떤 길을 가게 되다가 사람을 만나도 똑같이 해야 됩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고 일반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럼 일반 사람이 돌을 던져서 이 사람을 죽여도 살인죄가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저주스러운 병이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몇 명이 있었다고요? 10명. 그러니까 증세가 일반 나병 환자보다 좀 더 심했다는 것을 추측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들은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소문을 통해서 듣게 됩니다. 그래서 마을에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예수님 지나가는 그 길에 기다렸다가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어느 정도의 믿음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마을에 내려올 수가 없죠. 돌에 맞아 죽을 수가 있으니까. 이런 믿음이 있었다는 겁니다. 또한 이 14절을 보십시오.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문둥병에, 아니 나병에 걸려서 아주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병을 치료했다는 그런 소문을 듣습니다. 그 소문의 주인공인 예수님이 마을을 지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외쳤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반응을 보십시오. 어떻게 하셨죠? 그 모습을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고쳐주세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외쳤는데 예수님의 반응이 어떻다고요? 뭐 안수기도 해주시는 것도 아니고 손으로 만져주시는 것도 아닙니다. 그 모습들을 보시고 그냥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자기 몸을 되돌아보니까 썩어 있습니다. 여전히 썩어 있습니다. 부패되어 있습니다. 썩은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이 뭉개진 손과 발을 보니까 여전히 손과 발이 뭉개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어떻게 했다고 그랬죠? 그 말씀을 듣고 따지지도 않고 제사장들에게 갔다라고 그랬습니다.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그 믿음 때문에 그 10명 모두가 치료받는 기적을 경험하게 된 겁니다. 그 믿음이 없었다고 하면은 치료받지 못했겠죠. 근데 그 중에 단 한 사람은 이 9명의 그 나병 환자와 믿음이 달랐습니다. 이 돌아온 이 나병 환자, 사마리아인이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죠. 이 사마리아인은요, 다른 9명의 사람들보다 예수님을 다르게 봤습니다. 예수님을 육체적 질병을 치유할 뿐 이상으로 봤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분이 아니시다는 걸 깨달았죠. 자신의 삶을 들여서 경배할 자로 믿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했다는 겁니다. 이 한 명의 이 사마리아 사람에게는요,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육체의 질병도 치료받았을 뿐만 아니라 영혼의 질병도 치료받게 됐다는 겁니다. 지금도 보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자세히 보면은 어느 정도의 믿음들은 다 가지고 계십니다. 물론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다 믿음이 좋으시죠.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들, 여기저기 사람들을 보면요, 다들 어느 정도의 믿음을 가지고 교회를 출석을 합니다. 그래서 기도도 합니다. 찬양도 부르죠. 그리고 봉사생활도 합니다. 그런데 삶에서 기적과 변화를 체험하며 사는 분들은 많지 않다는 겁니다.
왜 똑같이 나와서 기도하고 찬송을 부르고 예배를 드리는데 왜 어떤 사람은 큰 기적을 경험하고 어떤 사람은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정도밖에 되지 않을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온전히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믿어도 형식적으로 믿기 때문에 큰 기적을 경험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철학자 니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거 한번 우리 자세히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기독교인들의 믿음은 지팡이에 불과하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지팡이처럼 의지하다가 필요하지 않게 되면 지팡이를 버리듯 예수를 버리기 때문이다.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팡이는 어떨 때 사용하나요? 좀 몸이 안 좋고 힘들 때 지팡이를 사용합니다. 그러다가 몸이 나으면은 지팡이를 버려버리죠. 어디 있는지도 알지 못합니다. 제 동기 중에 두 명이 <laughs> 운동을 하다가 다쳐서 목발을 짚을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나아졌어요. 그 목발을 저한테 보내줬습니다. <laughs> 그게 두 번이나 그런 일이 있었는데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을 믿는 것을 그런 식으로 믿는다는 거죠. 내가 좀 어렵고 힘들 때 예수님을 찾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하고 찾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해결되면은 예수님을 찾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 중에는, 우리 가스펠 교회는 그런 사람이 한 명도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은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여러분, 정확하게 아십시오. 이 9명의 나병 환자들이 그렇습니다. 자기 죽어가는 몸 때문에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근데 가다가 나았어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노래 부르면서 춤을 추면서 갑니다. 그 뒤로 예수님을 찾지 않습니다. 단 한 사람만 주님께 돌아와 감사하고 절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을 인생의 지팡이가 아니라 주인으로 믿는 그런 믿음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믿어야 되는 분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죠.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더 큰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온전한 예배를 드렸습니다. 온전한 예배. 15절 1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이 사마리아 사람이 더 큰 기적을 경험하게 된 이유는 예배에 있습니다. 예배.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든 기적은요, 예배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든 기적은 예배에서부터 출발한다는 사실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믿음이 성장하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역사상 지금까지 제대로 예배의 삶을 살지 못하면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죠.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한번 봅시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을 만난 뒤에 가는 곳곳마다 예배를 드렸습니다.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죠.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솔로몬 왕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엎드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단어를 찾아보니까 에페센이라는 단어로 되어 있거든요. 이거는 이 단순한 존경의 의미로 엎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배한다라는 뜻이거든요. 예배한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깨닫고 앞에 나와서 예배했다는 사실입니다. 예배. 예배가 무슨 뜻일까요? 예배. 한자어죠. 예배. 예절역자에다가 절배라는 그런 단어가 합쳐져서 예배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배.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죠? 예를 갖춰서 절을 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배 드릴 때 예를 갖춰서 하나님 앞에 절하십니까? 성경에 보면 엎드려 경배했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죠. 우리는 그런 마음으로 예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단순히 주일 11시가 됐다 와서 앉았다가 가만히 지켜보다가 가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는 거죠. 그런 사람들 보고 예배 드렸다고 하지 않습니다. 예배 드렸다는 것은 영과 진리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경배하는 것. 이게 예배입니다. 예배. 여러분, 예배 드리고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영어로는 worship이라고 하죠. 이게 worth라는 가치라는 단어하고 ship이 배라는 뜻이죠. 이게 실어 나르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치를 하나님께 실어 나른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worship은 하나님의 가치를 인정하고 높이는 행위가 예배라는 겁니다. 우린 그냥 왔다 그냥 가면 안 됩니다. 아멘.
아멘.
그런 사람이 단 한 명도 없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내가 엎드려 경배 드리듯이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야 됩니다.
예배 목숨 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에 보면요, 24장로라는 게 나옵니다. 24장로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라고 말씀합니다. 합당하오니라는 단어가 worthy라는 단어입니다. 가치가 있다는 말씀이죠. 하나님은요, 우리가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올려드리기에 합당하신 분, 가치가 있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로 하나님을 높여야 됩니다. 그래서 예배 목숨 걸어야 된다는 거죠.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예배 가운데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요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으로 무기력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코로나19 때문에 그럴까요? 물론 그것도 하나의 요인이 될 수도 있죠. 하지만 주 원인은 예배 실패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 실패. 예배가 회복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무기력하게 살아간다는 겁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을 보십시오. 신약시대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예배를 드렸습니까? 예배 드리는 사람들을 잡아서 로마 군인들이 잡아서 죽였죠. 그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예배 드렸습니다. 함께 모여서 찬송 올려드렸고요. 함께 모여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선포하는 그 말씀에 아멘 하고 아멘 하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 로마 군인들이 잡아서 원형 경기장에 모아놓고 사자밥이 되게 했습니다. 그것을 알면서도 예배 목숨 걸었다는 겁니다. 우리 장년들 어릴 때 젊을 때 예배 어떻게 드렸습니까? 제가 부산에서 예배 드릴 때는 제가 중1 1학년 2학기 때부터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는데 그때 그곳에 참석했던 청장년들은요, 정말 열심히 예배 드렸습니다. 예배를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토요일 모여서 찬양도 준비를 하고요. 어떤 행사가 있다고 하면요, 밤늦게까지 모여서 준비했습니다. 그것이 즐거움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일날 1시간 예배 드리는 그 1시간 예배에 올인했습니다. 모든 것을 다 바쳤습니다. 직장 다니는 사람들 밤샘 근무까지 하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일은 빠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예배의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이죠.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기 때문에, 그 예배를 통해서 내 영이 살기 때문에 그 예배에 성공했다는 겁니다.
전에 거기 중앙계 유현태 목사님께서 우리 수련회 때인가요? 한번 오셔서 설교를 하실 때 우리 예배당에서 설교를 하셨나요? 그때 그런 말 간증을 하셨어요. 자기가 어릴 때는 아버지와 부모, 형님들이 교회 가는 것을 아주 싫어했답니다. 못 가게 막았는데 계속 교회를 가니까 매를 때렸답니다. 매를 맞아가면서도 예배 포기하지 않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 왜 보이지 않죠? 그 결과 영적으로 무기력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만큼은 좀 영적으로 깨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예배 성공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곳에서 예배 드리는 분들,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분들 잘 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더 큰 기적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더 크고 위대한 기적을 원한다고 하면요, 우리는 예배 성공해야 됩니다. 예배 성공. 저는 오늘 예배 드리는 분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큰 기적을 경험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역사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요, 더 큰 기적의 주인공이 되려고 하면은 온전한 감사를 드려야 됩니다. 온전한 감사. 우리 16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이 사마리아 사람은요, 어떤 사람이냐면 그 당시에 혼혈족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유대인, 그러니까 이스라엘 피를 받은 사람들만 구원받는다라는 선민사상이 있었죠. 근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다른 나라 사람들과 결혼해서 그러니까 혼혈민족이 됐죠. 그래서 엄청나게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저주했죠. 그런데 예수님 앞에 돌아와서 감사하고 예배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사마리아 사람이라 라고 이렇게 누가는 밝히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했다고요? 와서 엎드려서 예배하면서 감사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감사. 여러분, 매일매일 삶이 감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삶이 어렵더라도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린 감사해야 됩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의 감사는요, 형식적인 감사가 아니었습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한 진정한 감사였습니다. 최선을 다한 감사였습니다. 다른 9명은 어쨌죠? 예수님께서 너희 몸을 제사장들에게 가서 보여라 라고 이야기했을 때 믿음을 가지고 갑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으니까 아마 나을 거야 라는 기대를 가지고 길을 갑니다. 그런데 여전히 몸은 낫지 않았습니다. 근데 가다가 보니까 점점 낫기 시작합니다. 다 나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춤을 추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제사장들에게 쫓아갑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나병에 걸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집뿐만 아니라 자기가 살던 마을에서 쫓겨나서 저 아무도 없는 그런 곳에 들어가서 혼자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몸이 나았어요. 이제 드디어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을 만날 수 있고 자녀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절친한 친구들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쫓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이 한 사람만 돌아왔다는 거죠. 주님께 와서 뭐 했다고요? 절하면서 예배하면서 감사했다는 겁니다. 자기를 고쳐주신 예수님께 먼저 감사하는 것이 마땅한 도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돌아와서 감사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가는 길에 내 몸이 나았습니다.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제사장들에게 가시겠습니까? 예수님께 가시겠습니까? 아마 대부분은 제사장들에게 가지 않을까요? 지민이 어떻게 할래? 종원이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은 예수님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돌아와 감사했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큰 복을 받죠. 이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는 이것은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은 정결 의례상 필요한 조치입니다. 나병에 걸리면요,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고 추방당합니다. 그런데 자기 몸이 기적적으로 나았다고 칩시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제사장들에게 가야 됩니다. 가서 완치 선언을 받고 돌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들에게 확인이 꼭 필요했던 겁니다. 요즘 우리 코로나 때문에 검사를 받죠. 그래서 보통 집에 있습니다. 거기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그래서 보건소에서 음성입니다 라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밖에 돌아다닐 수가 있죠. 그런 것 같이 그 이상으로 저 시대는 저게 법이었습니다. 자기 몸이 나았다 하더라도 제사장들에게 확인이 없으면요, 그 사람은 불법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제사장들보다도 주님 앞에 돌아와서 더 큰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우리 몸이 낫는 것도 큰 은혜지만은 내 영혼이 구원받아서 천국 가는 것은 비교할 수 없는 큰 축복입니다. 이 한 사람이 이런 더 큰 기적을 맛봤다는 겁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요, 더 큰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지난주 금요일 이틀 전이죠. 우리 정정영 집사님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어떻게 하죠? 지난주 화요일 날 한식 뷔페에 확진자가 다녀갔다는 문자가 왔답니다. 그래서 답도 하시더라고요. 더 기도해야겠죠? <laughs> 그래서 같이 기도하자고 저도 저녁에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집사님도 그 자매님도 함께 일하시는 분들도 다 이렇게 검사를 받고 이제 결과를 기다리시죠. 토요일 날 문자가 왔습니다. 코로나 검사 결과 음성입니다. 그 문자에다가 밑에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해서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그 밑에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이렇게 확대해 봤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집에는 코로나19 확진자가 밥을 먹고 잠을 자고 가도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laughs> 맞는 말씀 아닌가요? 확진자가 그곳에 하루 자고 밥까지 먹고 갔다는 겁니다. 비상이잖아요. 그런데 검사를 다 해보니까, 직원들까지 다 검사를 해보니까 음성인 거예요. 아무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집사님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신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집에는 코로나19 확진자가 밥을 먹고 잠을 자고 가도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아멘.
아멘.
얼마나 제가 기쁘든지. 하나님은요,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처해도 지켜주십니다.
아멘.
지켜주십니다. 더 큰 기적을 경험하려고 하면 오늘 말씀처럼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온전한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요, 일반적인 기적이 아니라 더 큰 기적을 체험하시게 될 겁니다. 이번 한 주 이런 좋은 기적들 많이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잠시 기도합시다.
아멘.